우와. 진짜 높네. 은근히 높네. 와, 여기 사진 하나 찍어볼까? 뭐 멋있게 나올까? 서울 하늘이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에서 이거 얘 먹으면 안 되죠?
Under the sea, under the sea. Darling, it's better down where it's wetter. Take it from me. Up on the shore, they work all day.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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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리안 리버야? 한국에가?
우와. 피라냐다.
어, 뭐야? 로봇 물고기냐?
여기.
와, 저게 큰 물고기다.
로봇 물고기야.
아, 저건 로봇이야.
아, 로봇이야?
로봇 물고기고 다른 거 진짜. 우와.
가자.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놀래라.
꺼져버렸다, 왜?
세연아, 여기 위에 봐봐, 위에.
와. 괴물 아니야, 물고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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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이마 튀어나왔니?
<laughs> 아니랑 똑같네. 오호.
귀여워.
아가수달인가 봐, 아가수달.
우와.
봐봐, 봐봐, 봐봐.
뭐야, 이거?
수달.
달.
아, 귀여워.
귀엽다.
우와. 수영 완전 잘한다.
세연이 좀 보여줄까?
너무 귀여워.
아빠가 안아줄게.
아기 수달. 귀여워.
플래시가 안 비치니까 괜찮겠지.
한 마리 키울까?
키우고 싶네요.
어, 시골에서 잡으면 되는데, 민, 아연아.
뭐요?
수달.
시골에 있어요?
어, 많지.
엄마 수달은 어디 있는 거야?
벨루가 나랑. 우와.
오, 세연아. 오.
뭐야? 오, 오, 수달이다. 수달인가 봐. 오, 엄마 여기 물속에 에스컬레이터가 있어.
우와, 진짜?
오, 예쁘다.
올라가면서 보는 거 아니야, 혹시?
우와. 오, 넘어가. 오, 넘어가. 응.
오, 잼맥이야.
뭔데, 나도 해. 나도 밥 주고 싶은데. 나도 해보고 싶어, 엄마. 이천 원. 여기요.
가자. 아, 저기 하나 주세요.
저희 두 개 주세요. 저도 네, 그럼 세 개 아니 세 개도 해야 되냐?
두 개?
자, 세연이 여기 있네.
꽉 잡아, 세연아.
꽉 잡아야 돼.
오, 오, 엄마 잉어들 다 몰려오는 것 봐. 얘들아, 여기, 여기. 오빠 꽉 잡아요. 얘들아, 여기, 여기. 오빠 꽉 잡아요.
아, 잉어가, 아, 잉어가, 잉어가.
물속에 넣어야 잉어 밖으로 튀어나와요.
아이고. 그니까.
네, 잉어를 더 이상 모이지 않으면은 안에 있는 먹이 다 먹고 물만 남은 상태예요. 잡아면 절대는 저한테 반납해주세요.
와.
쟤 하나 더 할까?
노랭이가 힘이 장난 아니네.
어?
아빠 나도 하나 더 할래.
이천 원만 더 줘봐.
뭐?
엄마 나도 하나 더 할래.
세연이만 더 하게.
밖으로 입장해주세요.
순간 만 원이 나가는데? 순간 만 원이 나간다고.
막 잡아, 세연이. 울지 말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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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몇 시시 나가?
이거 봐.
오, 오, 오. 너는? 오, 너는? 오. 얼른 해봐. 저기 왔다, 저기. 봐봐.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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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어, 수영, 일로 와.
가보자, 가보자.
어, 어, 아빠, 애기, 애긴가 봐, 애기 엄마.
그냥 보고 오자.
애기.
어, 완전 귀여워.
보고 와서 가보자. 우와.
귀여워.
우와.
우와, 겁나 커. 아빠 고래 손 봐.
<laughs> 오, 오.
우와, 너 아빠, 아빠보다 너무 큰데?
우메.
세연이 거의 오십 배, 이십 배 정도 되겠네.
근데 저 머리에 또 뭐지?
아.
애기가 아직 얘 튜브, 이제 튜브. 아, 귀여워. 애기가 이제 수영 잘 못하니까 튜브래, 튜브.
오션 터널 가봐요. 여기 터널 들어가는 거.
그렇게? 어떻게?
그러니까 이 정도.
응.
어, 왜 안 내려와?
어떻게?
벨루가.
<laughs>
<laughs>
좀 아니, 훈련했더니.
숨 쉬고 다시 내려오네.